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현규입니다. 앞에 임 교수님이 발표하실 적에 올해 어렵다라고 했는데요. 제가 주제가 이천이십, 아, 이게 어렵지 않습니까? 아, 빨리 저는 빨리 끝내는 게 실은 가장 편한 것 같지만, 어, 고민스럽게, 어, 자료를 만들고 나름대로 한번, 어, 정리를 해봤습니다. 에, <clears throat> 북한의 이천이십이 년은 어떤 해인가를 한번, 예, 살펴봤더니요. 앞서 발표한 노동당 창건 칠십오 주년입니다. 예, 꺾어지는 해. 그러면은 뭔가 중요한 의미는 성과가 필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북한으로서는 부담스러운 한 해가 아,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국가경제발전 오 개년 계획을 마무리하는 해입니다. 올해가. 근데 제가, 어, 그 북한 연구를 하면서 아까 임 교수님께서 북한 노동신문을 계속 살피고 있는데요. 그 중앙당 전원회의 이후에 국가경제발전 오 개년 전략이란 용어를 현재까지 쓰질 않고 있습니다. 더 나아 발전 얘기하면은 이거 제대로 마무리 못할 수도 있다. 어쩌면은 저는 소위 십 대 전망 목표로 새롭게 스위칭을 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전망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연, 어, 재작년인데요. 어, 말리마 대회를 하기로 연말에 했습니다. 그런데 신문을 계속 추적하니까 이 수-, 그 처-, 말리마 대회를 한다는 얘기가 점진적으로 줄어들어서 결국은 하지 않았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북한의 아, 내용들을 계속 살펴보면 이런 전망까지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세 번째는 매년 해오던 중간에 몇 번에 있었지만 신년사를 하지 않았다. 뭐 전원, 전원회의, 전원회의 결과 보고로 대체한다고 하지만 예, 신년사는 보통 정치, 사상, 경제, 사회, 당, 군, 그 다음에 대남, 대외 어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전원회의 특성상 전원회의는 대남을 논의한 적이 없다는 그런 걸로 인해서 사실은, 예, 전체적인 표현이 안 될 수 있는데, 그렇다면은 달리 표현하면은 김정은이 위원장이 본격적으로 얘기할 리더십으로서의 어떤 그런 것들을 제대로 표현 못했다라고 볼 수도 있, 있습니다. 다만 전원회의가 매우 소상하게 있기 때문에 경제적 측면에서의 접근은 오히려 더 깊게 논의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작년에 북한을 쳐다보는 사람은 과연 선물이 뭘까? 크리스마스 선물이 뭘까? 그리고 새로운 길이 뭔가를 계속 궁금해왔고요. 예측도 했던 분도 계십니다. 지난 연말 시한으로 지시를 했고 결국 새로운 길이 소위 정면 돌파전의 로드맵으로, 어, 결국 장기전으로 가겠다. 장기전으로 가겠다는 다른 표현은요. 교육을 강조한다. 교육에 금방 성과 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런데 교육을 강조합니다. 북한은 거기에 같은 맥락으로 보여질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앞서도 과학기술 중시를 많이 얘기를 했는데 전년도 올해 최근에 있었던 과학기술이라고 표현한 말들을 한번 다는 말지만 못했지만 몇 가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헌법에 과학기술은 가장 중요한 전략 자원이다 표현했고요. 모든 승리를 과학기술 떠나서 할 수 없다. 인재와 과학기술이 전략적 자원이고 무기다. 과학기술 발전이 국가의 가장 중대사다. 이 과학기술에 대한 얘기가 소위 전략적 측면에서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겁니다. 여기 나온 내용도 일부 추린 겁니다. 제가 이 기사는, 이 내용들은 대체로 엔케이경제가 운영하는 거기에 기사를 검색해서 찾은 내용 타이틀 기준으로 찾은 건데요. 이렇습니다. 북한이 과학기술을 이만큼 강조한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세 번째는요. 협력 전망입니다. 전망 없다라고 이미 임 교수님이 얘기해 주셔서 제가 할 얘기가 사실은 없습니다만 북한의 전원회의 결과에 존재감이 사실은 없습니다. 신년, 예년 신년사에는 대남 메시지가 항상 있었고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전제 조건 없이 개성 그리고 금강산 얘기를 했던 굉장히 희망적인 메시지가 있었지만 올해는 신년사가 없어서 그런지 아니면 전원회의 결과로서 표현했기 때문에 없었습니다. 이게 십구 년의 메시지와 전혀 다른 어떤 분위기 속에 대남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남한의 관용 전략, 어떤 때는 신문기사를 보면서 어떤 북한의 얘기를 들으면서 여러분 혹시 자존심 상한 그런 느낌 들지 않았습니까? 무한 관용 전략으로 사실 하는 반면에 북한은 절대 무시 전략으로 하고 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 북한의 대통령 신년사 그리고 테, 트럼프 대통령의 전달 과정 사실은 남, 남측 패싱 현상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협력이라는 차원에서의 어떤 봤을 적에 우려스러운 모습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밝힌 대통령의 어, 경, 신년사에도 어, 대체로 비경제 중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과학기술의 큰 영역을 사실은 경제 영역으로 본다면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예, 얘기를 했지만 어, 접경지역 또는 남북 간 철도 도로 정도만을 사실은 얘기를 했고 이마저도 국무부가 제동을 거는 그런 상황이라 어, 그 협력 전망은 예, 상당히 쉽지 않은 그런 형국입니다. 개요를 읽어보고요. 그 다음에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북한의 현황을 마음대로 분석을 해보니까요. 앞서 이 발표대로 자력갱생, 최근의 표현은 자력부강이라는 표현도 쓰기 시작했는데 국산화 지속적으로 추진합니다. 그것은 북한이 내부 자원 활용 중심으로 과학기술 개발도 진행될 것이고 그것을 지속할 것이라는 그런 예, 문, 예, 얘기입니다. 에너지 문제 등은 더할 것입니다. 그리고 없는 환경, 예, 이 봉쇄된 환경, 제재된 환경에서 전략형 재자원화는 여러 방면으로 계속 진전될 것이고 이것은 북한이 살아남느냐 아니냐, 북한의 표현대로 사활적 요구라고 얘기될 수 있습니다.
대북 제재를 극복할 수 있는 노력들을 그 나름대로 이어나갈 것이고, 앞서 보면 경쟁 구도, 제재냐 아니면 자력 경쟁이냐의 어떤 구도를 아, 이기고자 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 부쩍 디지털 수자 경제 시대를 강조합니다. 경제 정보화, 생산 현장 현대화, 생산 향상을 추구하고요. 앞서 발표에 마찬가지로 인공지능 등 소위 앞서 앞부분의 두, 두 가지 부분은 생산 현장의 부분이라면 첨단 과학기술도 무시하지 않고 계속 활발하게 진전시킨다는 그런 얘기로 볼 수 있습니다. 어, 두 번째, 당전원회의 결과 보고를 통한 예상을 한번 아, 나름대로 해보면요. 에, 내각 중심으로 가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국가과학기술위원회가 조정 역할을 강화해 나갈 것이라는 역할을 에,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앞에 우리 저희 KISTI 원장님께서 발표했을 때 북한과의 접촉을 통해서 에, 그 사람들의 얘기를 통하거나 간접적인 어떤 데이터를 보면은 국가과학기술위원회가 역할이 예전보다 굉장히 강하게 정책 드라이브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과학기술위원회는 최근 발표에 의하면 과학기술계의 기여도를 높이기 위한 예, 활동을 강화, 강화할 것입니다. 굉장히 전원회의에서 비판적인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경제에 기여를 못한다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와 함께 당의, 당이나 국가의 개입 영향도 상대적으로 또한 에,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더 영향이 커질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 과학기술 얘기하면서 우수하다라고 얘기한 건 대부분의 국방과학기술입니다. 민생, 소위 인민경제형 성과를 많이 필요로 할 것입니다. 그래서 기초과학의 어떤 역전보다는 생산 연구를 중심으로 한 연구사업에 집중할 것이라는 그런 분석을 해볼 수 있고요. 이번에 국가과학원 원장이 바뀌었습니다. 국가과학원 전임 원, 이번 원, 신임 원장은 국가과학원의 함흥분원의 원장, 함흥분원 원장으로, 분원장으로 있다가 이번에 됐는데 분원장에 있을 적에 상당한 성과를 노동신문을 통해서 충분히 나타냈던 그런 인사입니다. 그래서 일부 산하기관도 최근 국가과학원에 있다가 생산성으로 옮긴 그런 기관도 있을 적에 연구체제의 변화도 예상해 볼 수 있고요. 대학의 교육, 연구개발 기능을 강화할 것입니다. 작년에 어, 김일성종합대학과 김책공대 연구개발의 핵심 기능이 국가과학원에 있는데 두 개의 대학에서 묘하게 어, 완성됐다라고 표현하면서 첨단기술개발원, 미래과학기술원이라는 별도의 건물을 가진 연구조직을, 교육은 교육기능인데 연구조직을 강화시켰다는 그런 것들을 볼 적에 이들의 역할이 보다 확대될 것이다. 그리고 북한이 민간 기업이나 이런 데서 기술교류소, 사라는 것들을 예, 설치를 정대해왔기 때문에 이런 쪽을 통해서 실용기술 중심으로 많이 확대시켜 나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최신 뉴스 한번 보면요. 북한이 경제개발 오 개년 개념 마무리, 앞서 언급된 대로 예, 언급이 사라졌습니다. 예의주시해야 될 항목이고 여기에 대한 대처 이런 것들은 예, 북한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지켜봐야 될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정면 돌파 전의 기본 전선, 경제의 선봉으로 과학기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경제 전반의 활성화, 첨단기술 발전에 두고 연구과제를 재편할 것이라는 계획을 국가과학기술위원회가 얘기를 했는데 무조건 달성한다라고 얘기했지만 구체적인 계획은 현재형 또는 미래형으로 어, 표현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어, 내용이 구체적으로 나올 테고요. 앞서 십 대 전망 목표 연구과제 재설정이 지금 어, 북한에서는 예, 드러나지 않았지만 분명한 예, 방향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김일성 시기에 십 대 전망 목표가 이미 달성하지 못한 걸로 많이 비판적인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때 전력, 석탄, 알곡, 강철, 유색금속, 보통 비철금속인데요. 화학비료, 시멘트, 직물, 수산물, 가장 기, 간석지까지 구체적인 데이터를 내놓고 이걸 달성하겠다라고 어, 김일성 시대에 얘기한 적이 있고요. 그 이후에도 계속 얘기했지만 사실은 어, 구체적인 달성했다는 결과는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전망 목표가 새로운 전망 목표인지 아니면은 기존의 목표를, 목표를 수정하는 것인지마저도 구체적으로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 분명한 어, 것은 십 대 전망 목표를 통해서 북한이 어, 진전해 나갈 것이라는 것은 알 수가 있습니다. 최근 국가과학기술위원회가 밝힌 중점 사항으로서는 경제전반의 활성화와 첨단기술 산업의 과학기술 문제 해결에 집중하겠다는 것을 분명히 했고요. 금속 분야에서는 생산 에너지 절감, 화학에서는 소위 탄소 하나, 씨원 케미스트리, 그리고 전력의 발전 효율, 친환경 에너지 개발 등을 에, 북한이 국가과학기술위원회가 과제화해서 진행하겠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전반적인 전망 목표를 볼 적에 우리는 뭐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뭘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라고 다시 본다면은 북한과의 학술 교류는 종전에 일대일 접촉이 있었지만 사실 작년부터는 소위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어쩌면 동명기 소위 뭐 그런 상황으로 직면할 것입니다. 국제학술 행사, 다양한 학술 교류 가능할 것입니다. 하지만 최근 어, 일월 달에 초에 어, 독일의 베를린 대학에서 북한의 학생들을 의학연수 형태로 초청을 해서 교육을 시킨 사례가 있습니다. 이것은 학술 문화 교류를 통해서 북한을 국제사회로 인도하는 사례인데 이게 제재하고 전혀 관계없듯이 이런 어떤 접근을 우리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요. 남북 교류 협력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 인력 양성이나 사업의 필요성에 대해서 내부적으로 이런 작업들을 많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과총이 이천 년대 초반에 엄청난 일을 한 적이 있습니다. 남북과학기술 용어집을, 비교집을 만든 사례가 있는데 그 이후에 중단이 됐습니다. 어, 어려울 때 준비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데요. 오늘 오전에 있었던 한의학연구원의 남북 전통의학 용어 관련 토론회 있었는데 거기 원장님이 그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용어는 목적이다, 수단이다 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 말에 저는 동감을 했습니다. 이런 작업들이 각 분야마다 진전이 될 적에 서로 다른 용어를 이해하는 예, 기반이 될, 될 테고 나중에 무슨 얘기를 해도 그리고 나중에 겨레말 사전처럼 통합이 됐을 적에도 통합을 목표로 할 적에도 굉장히 진전을 있을 수 있, 있을 테고요.
예, 북한의 과학기술 분야 많이 아는 것 같지만 모두가 전문가인 것 같지만 조금 깊이 들어가면 사실은 잘 모른다는 우리의 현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전략적 기조, 기초 연구를 강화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사례로 제가 보기에는 대전의 화학연구소는 오랫동안 내부 과제로 북한의 화학산업을 했기 때문에 작년에 북한과 북한 과학자들과 토론하는 기회도 가졌고요. 천문 분야도 북한의 평양 천문대가 어떻게 해왔는지를 해왔고요. 그리고 생명연구원에서도 지속적인 접촉이나 과제를 통해서 연구를 해왔고 또한 기초, 예, 국가과학기술연구회가 지질자원연구원의 디엠알 용암연구단을 했기 때문에 북한의 지질자원 분야의 연구를 엄청나게 했던 사례가 있듯이 그렇지 않은 많은 분야들의 이런 기초적인 연구를 올해는 해야 될 그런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남북 현황 측면에서 북한의 제재를 뛰어넘는, 뛰어넘는 자력갱생 과연 가능한가? 북한의 현황을 한번 측면에서 한번 보면은요. 자력갱생과 제재의 대결 압축이라고 어, 표현을 했습니다. 자력갱생에 의한 경제건설 노선 지속적으로 할 거고요. 극단적 대리 국면은 이 전원회의 결과로 봤을 적에 극단으로 가겠다는 얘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길 얘기를 하면서도 상당히 제한적으로 표현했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예, 정면 돌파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면은 다른 길로 갈 수 없기 때문에 정면 돌파하지 않습니까? 그런 어떤 측면에서 봤을 적에 북한은 본인의 길로 가겠다는 건 분명하지만 우리와 대립하는 극단적인 모습은 아닐 것이라는 생각과 두 번째 앞서 표현한 대로 장기전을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내부 역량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앞서 우리 임 교수님께 전원회의 첫 번째 의정서 결정 내용을 여덟 가지를 얘기해 주셨는데요. 저는 앞에 세 개만 뽑았습니다. 세 개가 첫 번째는 경제고요. 두 번째는 과학기술이고요. 세 번째는 생태 또는 제재, 어, 재해 관련입니다. 관계없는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측에 북한이 문제 해결에 중점을 예, 두고 해결을 해 나갈 것이기 때문에 남북과의 실질적으로 전진시켜나가는 정부의 의지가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할 적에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부 전략 관점에서 한번 예, 보겠습니다. 문 대통령께서 남북, 북미 관계 아직 비관할 단계는 아니다라고 어, 일월 칠일 날 얘기를 했습니다. 그것은 대북 기조는 유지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정부가 아예 막는다라고 했을 적에는 협력 사업은 전혀 안 되겠지만 어떤 형태로든 진전될 것이라는 예상은 할 것이고 준비 활동은 지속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 대북 전략, 대북 제안에 접경 지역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남북 간 철도도로 얘기를 했을 적에 그리고 더군다나 통일부는 어, 교류협력국을 협력실로 이번에 확대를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남북 경협, 접경협력과를 에, 만듭니다. 그렇다면은 독일의 접경위원회를 두고 했던 사례들을 충분히 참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접경위원회가 했던 것은 공유하천에 대한 문제와 생태환경, 도로환경 이런 부분에서 어, 연구를 했고 거기에 실질적인 에, 동서독의 접경위원회를 설치를 해두고 어, 그 교류를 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이런 사례들이 접경지역에서의 사례를 충분히 참조한다면 과학기술계의 활동도 충분히 가능한 에, 모습이라고 여겨집니다. 마지막으로 앞서 연구해야 된다라고 했는데요. 관계기관 간의 공동연구 모임을 많이 활성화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어떤 분이 북한을 너무 모른다라고 생각했을 때 복맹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문맹을 타파하듯이 복맹은 타파돼야 되는 거고요. 부분별 심층 연구를 계속 돼야 됩니다. 이달에 북한의 아이씨티 연구회를 발족합니다. 관계기관이 이런 형태로 각 분야마다 표준이면 표준, 뭐 예, 생명이면 생명, 다양한 분야의 이런 연구 모임들을 통해서 예, 첫 번째는요, 북한에 대한 심층 깊이를 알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앞서 말씀대로 조금 깊이 들어가면은 모르는 그런 현상이 아니라 그 해당 분야만큼은 북한이 전문성을 가질 수 있게끔, 전문성을 가지고 접근할 수 있게끔 해야 된다는 겁니다. 대전의 한 연구소가 북한의 함흥분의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랬더니 그쪽의 사람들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우리 기업이 뭘 하고 있다는 사정까지도 상당히 소상히 얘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들도 우리를 알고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모른다. 이런 모양은 아니라는 거기 때문에 예, 정보를 공유하고 또한 전문 인력을 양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잠시 정부에서 다른 기관에서 과제 주는 걸로 과제로 베이스로 진행되다가는 지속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강화되고 이런 것들이 강화될 적에 각 부분별로 이런 역할들이 할 적에 정보 공유가 되고 나중에 협력이 구체적으로 진전될 적에 소위 대북 창구도 일어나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북한은 하나에서 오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너무 많은 곳에 접근을 해나가는 그런 모양새를 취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활동들이 올해 있어야 될 그런 과제로 전망하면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